안녕하세요. 효성다육입니다. 첫 판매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된 수량은 한 열 개 정도 되고요. 일 번부터 이제 십 번까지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드릴 터인데, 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찜해 주시고 자막으로 나오는 전화번호로 해주시면 어, 빨리 조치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일 번 이 아이는 단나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자, 화분은요, 로만 공방분이라서 조금 이름 있는 분입니다. 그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 색깔도 지금 너무 곱게 들었습니다. 요즘 에어늄 아이들이 인기가 많죠. 이 아이의 이름은 단나금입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일 번 찜해 주세요. 가격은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이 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 번은 렉서스라는 아이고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이 화분도 역시 로망 공방분이고요. 이 꽃 모양하고 지금 이 모양하고 너무 지금 잘 어울리게 배합이 되어 있는데요. 색깔도 지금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고 너무너무 이쁩니다. 지금 굳혀진 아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흠 잡을 데가 없는 아이입니다. 자, 가격은 사만 오천 원이고 여러분들 빠른 찜 부탁드립니다. 자, 돌려진 모습도 보시고요. <laughs> 자, 뒷차체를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뒷차체도 한번 자세히 바-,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손질 잘 해놓은 아이입니다. 자, 이쁘게 보시고 빠른 찜 부탁드립니다. 이 번 럭세스 사만 오천 원, 로망 공방분에 심겨져 있습니다. 음. 삼 번 소개하겠습니다. 삼 번은 후레쉬라는 아이입니다. 묵둥이고요. 지금 쪼꼬 라인으로 지금 색깔을 다 드리고 있고 탄탄하게 붙여져 있습니다. 진짜 묵둥이답습니다. 어찌 보면은 좀 시집 보내기가 조금 정이 들어가지고 좀 그렇는데요. 서라분에 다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다 사만 오천 원에 지금 시집 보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. 이 안이 완전 초콜릿처럼 젤리식으로 지금 다 이렇게 물들어 갖고 있습니다. 금둥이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진짜 짱짱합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옆에 자구도 하나 또 달고 있거든요. 아마 이렇게 큰 묵둥이는 별로 없을 겁니다. 여러분. 삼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. 빠른 찜 부탁드립니다. 사 번 하월시아 소개하겠습니다. 어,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. 화분은 꿈공방 화분에 그 식재대가 있습니다. 하월시아 수라고 하죠. 지금 너무 탱탱하고 지금 돌덩이 같습니다.
지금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는 잘라주시면 되고요. 이 나름 매치를 해서 나름대로 이쁘게 갖고 놨습니다. 그 저희 집에 온 지는 벌써 한 삼 년 되었고요. 너무너무 이쁩니다. 자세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해주세요. 오 번 소개하겠습니다. 오 번은 립톱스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토 아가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아, 이거 진짜 이쁩니다. 빵긋빵긋 빵긋빵긋. 제 집에 토 화분인데 제가 오늘 과감하게 여러분들한테 이 가격으로 시집 보내려고 합니다. 여러가지 지금 립톱스가 한두, 두두, 세두, 네두, 다섯, 여덟 두고요. 지금 전부 다 탈피를 하는 중이라서 이 아이들이 탈피하고 나면은 꽃배기로 늘겠죠. 자, 립톱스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토분입니다. 육 번 소개합니다. 육 번 이름은 눈꽃이라고 합니다. 다른 종류하고 틀리고 이 눈꽃이라는 종류는 조금 귀하기 힘든 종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자, 로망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. 어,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이 목대 한번 보시면은 목대가 완전 꿀벅지입니다. 다 보시고 여러분들 선택해 주세요. 육 번 눈꽃입니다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칠 번 소개합니다. 칠 번 옥류금이라고 합니다. 이쁘죠? 색깔이 지금 완전히 너무너무 이쁩니다. 투명한 연두색이고 지금 너무 멋지게 돼갖고 있는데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 보시면은요, 어디 진짜 환상적입니다. 색깔이 옥류금입니다. 여러분 선택해 주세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팔 번 소개합니다. 라울입니다. 라울은 다 아시겠죠? 국민 다육이고 지금 조금 있으면 물이 들면 더 이쁜 거죠. 근데 지금 이거 덩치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금 오래 묵어서 지금 완전히 지금 목대가 꿀벅지입니다. 꿀벅지고 목대가 지금 단단하거든요. 그 착한 가격에 만 팔천 원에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 보시고 찜해주세요. 구 번 소개합니다. 벤바디스라고 합니다. 어, 이 아이는 화분이 조금 비쌉니다. 읍내분에 심겨져 있고요. 지금 아, 작지만은 똘똘똘 뭉쳐져 가지고 단단한 돌덩어리 같습니다. 작다고 그 뭐 싸게 보시면 안, 안 됩니다. 작은 고추가 더 맵다고 지금 너무 굳혀져서 지금 이 화분에 딱 들어맞는 그런 수형입니다. 구 번 벤바디스 삼만 육천 원입니다.
십 번 소개합니다. 아, 이름이 좀 거시기하죠, 그죠? 드라큘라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읍내분의 식재가 돼가 있고 가격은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드라큘라가 아니고 참 생긴 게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잘 굳어져 갖고 있고요. 자, 이래 보면 자가도 한몫합니다. 십 번 드라큘라였습니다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어, 오늘 첫 판매 영상이라서 제가 서투른 것도 많고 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, 그 처음이다 보니까 개수를 많이 하지도 못하고 열 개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저 다음부터는 조금 제가 숙련된 모습으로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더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고요. 또 그 링크에 보시면 한보살 티비라고 해서 저의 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. 그러면 저 못생겼던 어쨌든 저의 모습이 나오고, 그, 어, 보살이 무슨 다육이 장사를 하지 이렇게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까? 열심히 노력, 노력해갖고 사는 게 최고입니다. 그러니까 한보살 티비도 많이 봐주시고, 어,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제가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매일매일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